갈아입고 나왔습니다. 갈아입고 나왔습니다. 갈아입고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잊고 살았던 아름다움 소환시켜드릴 팔방미인 제이입니다. 일주일 동안 잘들 계셨나요? 어, 오늘은 제가 어, 신상을 소개하기 전에 어, 간단하게 어, 공지사항이 있어서 어, 소개 말씀 먼저 드리고 넘어갈게요. 어, 저희 구독자분들이 어, 저희 이제 쇼룸에 방문하셨던 분들이나 또 전화 문의가 많았던 사항에 대해서 이제 안내를 하려고 하는데요. 어, 온라인 쇼핑몰에 대해서 문의가 정말 많으셨는데요. 어, 또 지방에 계신, 또 멀리 계신 분들이나 매장에 방문하시기 어려우신 분들, 그리고 또 직장 생활 때문에 저희 쇼룸 매장 오픈 시간에 맞추기 힘드신 분들이 어, 온라인 쇼핑몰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셨는데요. 드디어 팔월 일일 날 오픈을 하게 됐는데요. 또 온라인 쇼핑몰이 또 육십 대나 칠십 대 분들은 또 아직 어려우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저희가 최대한 어렵지 않게 한다고 했는데, 아마 처음에만, 어, 한 번만 해놓으시면, 어, 그렇게 어렵지 않게, 또 요즘엔 또 다들 카카오톡은 다 하시나, 하실 수 있으시니까 로그인 자체를 카카오톡으로도 하실 수 있게 다 해놨거든요. 그래서 음, 아마 처음에 카카오톡으로 로그인을 하시고 이제 처음에 성함하고 주소하고 간단한 입력만 하시면, 한 번만 해놓으시면 아마, 어, 되게 간단하게, 어, 저희 그 쇼핑몰에 올려놓은 여러 가지 상품들을 <laughs> 구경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준비를 해놨으니까, 어, 자세한 저희 그 온라인 쇼핑몰 주소 링크는, 어, 영상 아래 하단에 보시면, 어, 링크도 걸어놓고 또 밴드에도 올려놓을 거고요. 그리고 또 커뮤니티에도 자세하게 올려놓을 거니까, 어, 그동안 문의하셨던 분들은, 어, 아마 그 아래 주소를 확인을 하시고 들어오셔서 로그인을 하시고, 어, 회원 가입을 하시고 들어오셔서 보시면 아마 자세하게 음, 뭐, 어, 상의는 상의, 그리고 또 액세서리, 그리고 또 상세 컷까지, 그리고 저희가 매장에서 또 미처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리지 못한 여러 가지 아이템들, 그리고 또 가끔 가다가 세일 품목도 있을 거고요. 아마 다양한 종류의 여지껏 보지 <laughs> 못했던 그런 종류의 것들도 많이 올려놓을 거니까, 음, 자주 자주 들어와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그렇게 간단하게 <laughs> 설명을 하고 넘어가고요. 또 오늘 소개할, 어, 디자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요 디자인은 제가 지난 영상에서 소개했던, 어, 린넨 블라우스인데요. 요거는 그냥 제일 기본 스타일의, 어, 아마 저희 연령대들이 가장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데일리로 입으실 수 있는 아주 시원하고 <laughs> 그리고 또 편하고 기본적으로 음, 그냥 이렇게 소매 부분이나 이런 것도, 어, 한 소매가 팔 부 정도, 요거는 화장에 따라서 칠 부고, 칠 부도 될 수 있고 팔 부도 될 수 있는데요. 그냥 이렇게 편하게 떨어지는, 그리고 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나 뭐 키가 작으신 분들이나 크신 분들이나, 어, 구애받지 않고 그냥 편하게 입으실 수 있고요. 어, 바지 같은 경우도 통바지를 입으셔도 되고, 지금 제가 입은 거는 이제 린넨 소재는 아니지만 저희 여름용으로 나온 제이 배기 바지고요. 린넨 통바지가 있으신 분들은 린넨 바지에다가 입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또 데님 바지가 있으신 분들은 데님 바지, 그리고 또 린넨 반바지가 있으신 분들은 반바지에다 입으셔도 돼요. 요거는 그냥 전체적으로 이렇게 프리 사이즈로 나온 거고요. 이렇게 가운데 부분은 좀 짧고 옆에는 이렇게, 음, 살짝, 어, 이렇게 언밸런스로 이렇게 된 거라서 그냥 목 라운드도 그냥 너무 파임이 깊지가 않아서 그냥 입고 벗기 편하고요. 그리고 소재 자체는 백 퍼센트 린넨이라서, 그리고 또 워싱한, 어, 소재라서 그냥 세탁기 막 돌리셔도 되고요. 그냥 요런 워싱한 소재 같은 경우는 다림질을 굳이 안 하시고 그냥 세탁하셔서 툭툭 털어서 입으시면 그냥 스팀만 살짝 주셔서 입으셔도, 어, 그냥 자연스럽게 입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워싱을 한 디자인 같은 경우는 너무 다림질을 빳빳하게 하지 않으셔도, 어, 그냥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는 거라, 그리고 또 요런 디자인은 기본임에도 불구하고 또 기본이 항상, 어, 기본이 <laughs> 디자인이 단순하면서도 어떻게 보면 멋스러울 수도 있거든요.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심플한 디자인의 액세서리라던가 그런 걸로 포인트 하나만 주시면, 음, 또 심플한 그런 멋도 있으니까. 그리고 또 제가 오늘 소개할 요 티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요 티도 어, 제가 아마 한 삼 년, 사 년 정도 그냥 계속 꾸준히 해왔던 건데, 아마 지난 영상을 보시고 또 문의가 많으셔서 저희 매장에서도 꾸준히, 어, 인기 있는 <laughs> 아이템인데요. 요 린넨 종류가 또 어떤 분들은 어, 거의 많은 분들이 이 백 퍼센트 린넨 종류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또 구김이 간다고 해서 간혹 가다가 또 싫어하시는 분들도 간혹 있으셔서 디자인은 비슷한데 또 컬러감도 다르고, 그리고 또 소재 자체도 요거는 린넨 다이마루 소재라 요것도 소매는 거의 이 기장이랑 비슷한데요. 또 느낌은 티라서 또 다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또 준비를 해봤거든요. 요것도 그냥 깔끔한 느낌의 액세서리로 포인트를 주실 수 있는 거라 요것도 데일리로 그냥 뭐 집에서도 그리고 또 가까운데 외출하셔도 될 정도로 그냥 기본 아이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이 디자인은 제가 컬러가 지난번에 소개할 때 다섯 가지를 보여드렸는데 컬러가 궁금하신 분들은 밴드의 사진을 확인, 확인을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또 지난 영상으로 돌려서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럼 또 오늘 새로 준비한 디자인으로 갈아입고 나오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갈아입고 나왔습니다. 아마 제 영상을 오래 보셨던 분들은 되게 낯이 익는 디자인이실 텐데요. 어, 요거는, 어, 제가 입은 건데 린넨 가오리 칠 부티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어, 사이즈가 되게 루즈 핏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죠? 사이즈가 이렇게 되게 루즈하게 나와서 어, 아마 사이즈가 작으신 분들도 또 사이즈가 크신 분들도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디자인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어, 이런 식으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소매도, 어, 이렇게 넓지가 않고 요 소매 부분이 이렇게 딱 적당하게 나와서 소매 부분이 만약에 이거보다 더 넓으면, 어, 좀 부해 보일 것 같은데 얘는 티라서 그렇게 넓게 나오질 않아서 그렇게 부하지 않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체격이 있으신 분들도 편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요 블랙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어, 소개하는 거는 오늘은 제가 네 컬러를 준비를 했는데요. 제가 입은 컬러가 약간 이제 다들 아시겠지만 언니들이 편하게 <laughs> 어, 이해하시기 편하게 벽돌 컬러, 그리고 요거는 블랙, 그 다음에 요 청색, 그리고 요거 또 한 컬러는 요거 브라운 컬러인데요. 요 브라운은 저희 요 회베이지 컬러 배기 바지랑 이렇게 잘 어울릴 것 같은데요. 요렇게 입으시면 되게 좀 분위기가 있는 것 같지 않으신가요? 요렇게 매치를 하셔도 되고, 요 컬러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입은 요렇게 흰 린넨 배기, 린넨 통바지에다가도 괜찮고, 아니시면 린넨, 아니시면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면 그냥 일자 통바지거든요. 요렇게 매치를 하시면 어떠신가요? 되게 블랙이라도 이렇게 흰색에다가 매치를 하니까 되게 좀 시원해 보이잖아요. 지금 제가 입은 거는 린넨이고 얘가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이제 면이에요. 면스판 일자 통바지인데요. 요렇게 매치를 하셔도 되고, 통바지가 싫으신 분은 그냥 약간 슬림한 그런 그냥 슬림한 배기 바지에다가 매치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니시면, 어, 약간쯤 색깔이 연한 데님 청바지에다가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니까 블랙 어두운 컬러라도 이렇게 흰 바지에다가 매치를 하면 좀 시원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입으셔도 되고, 또 블랙에 블랙을 매치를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또 다들 가지고 계시는 요 제이백이 아이보리 컬러에다 이렇게 하니까 약간 좀 세미 정장 같은, 물론 얘가 티로 나온 거긴 한데요. 이렇게 매치를 하시면, 어, 좀 약간 좀 외출복 같이도 편안하게 <laughs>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매치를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또 블랙 바지에다가 매치를 하셔도 될 것 같거든요. 요 아이보리 같은 경우는 어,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기본 컬러이기 때문에 제가 집은 지금 입은 요 컬러에다가도 매치가 잘 되니까 아이보리는 언니들이 갖고 계시는 어떤 컬러랑도 매치가 잘 된다는 거를 꼭 알고 계시면 아마 옷 코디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이 컬러가 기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어, 정말 뭐 코디, 아, 컬러를 어떻게 매치를 할까 고민하실 필요 없이 그냥 아이보리 바지에다가 그냥 갖고 계신 칼라, 어려운 칼라들도 좀 쌩한 칼라라던가 또 내추럴한 칼라라던가, 다만 이제 좀 같은 계열의 연한 칼라만 피해 주시면 좀 칼라 톤이 진한 칼라는 웬만하면 다 매치가 잘 되니까, 음, 사계절용으로 아이보리나 화이트 계열은, 어, 하나쯤은 기본으로 갖고 계시면, 어, 어떠실까 <laughs> 그렇게 생각하고요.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항상 제가 말하지만 언니들이 항상 여기 팔 기장을 한 칠 부나 요 정도 기장을 좋아라 하시는데, 기장이 요 정도 되는 거는 아마 구월 달까지, 지금서, 지금도 괜찮지만 구월 달까지도 날씨가 그렇게 춥지는 않잖아요. 그러니까 구월 달까지도 충분히 늦게까지 지금서부터 입으실 수 있으니까 이것도 그냥 데일리로 입기에는, 어, 편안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지금 블루에다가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면바지라던가 아니면 데님에다가 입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제가 입은 이런 린넨의 화이트, 그리고 또 이런 제이 배기바지 아이보리에다가도 매치를 하셔도 되고, 또 이렇게 블랙에다가 이렇게 아이보리를 매치를 하셔도 좀 멋스럽게 <laughs> 이렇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액세서리를 포인트를 주시는 게 요런 그냥 기본 디자인에는 액세서리로 포인트를 하나를 주시면, 어, 상체가, 어, 좀 있으신 분들은, 아니면 또 어깨가 좀 넓어서 고민하시는 분들은 뭔가가 이렇게 가운데 액세서리 포인트를 주시면 상체가 조금 슬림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으니까 귀찮다고 아, 갖고 계시고 그냥 서랍 안에만 넣어놓지 마시고 꼭 이렇게 해보시면, 어, 훨씬 더 이 디자인도 살고 좀 멋스러움도 가미가 되니까 꼭 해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 어, 그러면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요. 또 다른 바지랑도 매치를 해서 한번 갈아입고 나와 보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갈아입고 나왔습니다. 어, 아까는 제가 벽돌 칼라를 <laughs> 입고 나왔었는데요. 지금 제가 입은 칼라는 브라운 칼라예요. 브라운 칼라에다 이렇게 회베이지 바지를 매치를 해봤거든요. 어, 이렇게 매치를 하고 이렇게 가방을, 어, 칼라를 맞춰서 이렇게 한번 들어봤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칼라 매치를 해서 지금 가방까지 이렇게 칼라를 잘 맞춰서 신발까지 이렇게 하니까 어떠신가요? 이렇게 외출을 하시면 어, 전체적으로, 어, 브라운하고 베이지하고, 어, 매치가 잘 되는 것 같은데요. 어, 제가, 어, 쇼핑몰을 준비를 하면서 제가 워낙에 제 <laughs> 개인적으로 액세서리를 워낙에 좋아하기도 하고, 그리고 또 제가 소개하는 디자인 자체가 워낙에, 어, 좀 심플한 디자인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어, 생각을 하다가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액세서리를 만들어 보면 어떨까 해서, 어, 요번에 자연석으로 된, 어, 목걸이를 제작을 한번 이것저것 한번 해봤거든요. 지금 제가 한 목걸이도, 어, 자연석으로 된 목걸이에, 어, 길이 조절이 가능한, 어, 목걸이를, 어, 자체 제작을 한번 해봤어요. 이렇게 해서, 어, 목걸이 기장 같은 경우는 너무 길어도 또 너무 짧아도 좀 옷하고 잘 매치가 돼야 되는데, 만약에 옷의 길이가 원피스라던가 기장이 긴 옷에는 이 목걸이 길이도 좀 길어도 상관이 없는데요. 기장이 너무 또 이렇게 짧거나 그럴 때 목걸이가 지금 요런 기장이면 너무 이렇게 만약에 요런 기장의 옷인데 기장이 만약에 목걸이가 요 정도다 되면 이 상의 자체가 그렇게, 어, 이게 긴 옷이 <laughs> 아닌데도 엄청 좀 길어 보이잖아요. 그래서 기장을, 목걸이 기장을 한 요 정도까지 오시게 하시면, 어, 가장 좀 적당한 길이에, 어, 되게 좀 이뻐 보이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또 너무 키가 작으신 분들이 기장을 너무 이렇게 길게 하시면 그것도 또 너무 키가 작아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어, 길이가 조정이 가능한, 그래서 언니들이 혼자서 이렇게 늘리고 줄이고 하시기 편하게 이렇게 한번, 어, 만들어 봤거든요. 자세하게 보시고 <laughs> 싶으신 분들은, 어, 온라인 쇼핑몰이나 밴드에 들어오셔서 아마 자세하게 상세 컷으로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자연사, 자연석이다 보니까 모양은 아마, 어, 사진하고 다른 경우가 많을 거예요. 어, 제가, 어, 원석을 받아봐도 모양이 제각각 다 다르고, 그리고 또 칼라도 제각각 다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원석에 따라서 칼라를 다 맞추고, 그리고 또 제가 소개하는 옷에 따라서, 어, 이 줄 칼라도 다 이렇게 다르게 맞춰서 어, 준비를 이제 가을서부터 하려고 하니까 어, 들어오셔서 어, 구경들 <laughs> 많이 하시고요. 음, 이렇게 해서 지금 어, 회베이지에다 이렇게 매치를 하시면 좀 차분한 그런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아이보리에 매치를 하시면 좀 시원한 느낌, 좀 환한 느낌으로 어, 이렇게 보이잖아요. 이렇게 해서 시원한 느낌으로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아까도 보여다, 보여드렸듯이 이렇게 어, 블랙에다가 이렇게 하셔도 되니까 이것도 제가 입고 찍은 사진을 밴드에다가 <laughs> 올려놓을 거니까 어, 밴드에 들어오셔서 어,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또 어, 오늘 준비한 새로운 <laughs> 디자인도 갈아입고 나와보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갈아입고 나왔습니다. 어, 제가 그동안 어, 날씨가 덥다는 <laughs> 이유로 어, 이렇게 패턴 있는 이렇게 나염 남방 종류, 뭐 체크라던가 이런 면남방에 시원한 나염이 있는 종류의 남방들만 보여드렸었는데요. 저희 쇼룸에서 어, 반응이 좋은 이렇게 깔끔한 남방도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입고 나왔는데요. 어, 이 디자인은 제가 아마 지난 방송에서 보여드렸던 디자인인데, 이 디자인도 주문이 되게 많았던 디자인인데 어, 아직까지도 이제 뭐 여행 가시는 분들 때문에 그런지 주문이 많은데요. 이 디자인하고 같은 디자인의 남방이에요. 근데 원단만 다른 건데, 어, 요거는 이렇게 보시면 뒤에 이렇게 살짝 맞주름이 있고요. 어, 얘는 지금 이렇게 고시감이 살짝 있는 이렇게 면 남방이고요. 얘는 어, 원단이 얘보다는 좀 더 얇은 이런 남방인데, 얘는 아무래도 시원한 느낌에 그냥 어떻게 보면 이렇게 살이 살짝 비치잖아요. 아사보다는 살짝 두께감이 있다고 해야 되나요? 면 중에서는 그래도 좀 얇은 남방이라고 해야 되는데 린넨은 아니고요. 린넨만큼 시원한 그런 소재의 면 남방이에요. 요것도 이렇게 그냥 정직하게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입으시는 분들은 이렇게 입으셔도 되는데요. 어, 저는 항상 이렇게 남방 입을 때 살짝 이렇게 뒤로 카라를 젖혀서 입으시면 어, 훨씬 좀 스타일리시한, 어, 그리고 또 요즘에는 어, 어린 아이들만 이렇게 입는 게 아니라 어, 중년 분들도 이렇게 카라를 젖혀서 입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렇게 입으시면 살짝 스타일리시한, 어, 조금 세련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으니까 이렇게 입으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리는데, 이렇게 입으면 어, 아마 힙이 없어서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으시잖아요. 이렇게 입으면 뒤에 힙 부분도 이렇게 가리고 하니까 이렇게 입으시면 앞에는 살짝 짧고 뒤에는 어, 힙을 가리니까 이렇게 언밸런스한 기장으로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요. 또 지금 제가 입은 바지는 어, 저희 <laughs> 신상 바지인데 아마 블랙이라 디자인이 잘 보일지는 모르겠는데요. 이렇게 가깝게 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지금 아웃 포켓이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가운데 끈이 있는데 요거는 원단은 얘가 폴리스판인데요. 느낌은 약간 프라다 원단 아시죠? 그런 종류의, 어, 스판 원단인데, 어, 지금서부터 아마 초가을까지 충분히 입으실 수 있는, 어, 그런 원단이고요. 그리고 또 중년분들은 아무래도 이런 하체 살들이, 음, 아무래도 뱃살은, 어, 빠지지가 <laughs> 않고 이런 엉덩이라던가 힙살이나 그리고 또 허벅지 살들은 많이 빠지시잖아요. 그리고 여름에 바지 원단이 너무 얇은 거는 하체가 약하신 분들은 더더군다나, 어, 원단이 너무 얇아서 흐느적거리는 거는 좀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살짝 원단이 좀 힘이 있는 그런 소재의, 어, 바지를 입으시는 게 좀 덜 말라 보이시고, 그리고 또 나이가 들다 보면, 어, 다리가 일자셨던 분들도 살짝 이렇게 O자처럼 이렇게 휘시는 거를 아마 느끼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그런 분들은 더더군다나 이렇게 원단이 여름 원단이라도 이렇게 힘이 있는 원단을 입으셔야지 약간 그런 거를 커버를 할 수 있으니까, 어, 소재 자체를 고르실 때 바지 원단이 너무 이렇게 힘이 없어서 흐느적거리는 거, 단지 이제 다만, 어, 통바지 같은 경우는 통이 넓으니까 상관이 없는데요. 만약에 배기라던가 이런 스타일의, 어, 바지를 택하실 때는 원단 소재 자체가 힘이 있는 원단을 입으시는 게 아마, 어, 체형 커버 하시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바지도 사이즈는 풀이고 전체적으로 얘는, 어, 고무 밴딩이라 요 끈으로 조절을 하시면 되고요. 어, 아마 요거는 여름에는 이렇게 한 사이즈로 나왔는데 아마 가을에도 신상으로 제가 컬러별로 아마 준비를 하게 될 것 같은데요. 요것도 한번 눈여겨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기장은 얘가, 어, 인치로 따지면 삼십오 인치 기장이라 키가 작으신 분들한테는, 어, 기장을 손을 안 보셔도 될 만큼, 어, 딱 적당한 기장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얘는 구김 가는 걱정 안 하셔도 될 만큼, 어, 되게 편안하고 또 스판이라서, 음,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아마 블랙이라 얘가 디자인이 잘 안 보이실 것 같은데, 어, 요런 마감 부분이라던가 요런 또, 어, 끈에 요런 <laughs> 좋은 모양이라던가 되게 신경 써서 만든 디자인이라, 음, 좀 고급스럽게 입으실 수 있는 약간 세미 정장 스타일의 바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니트, 그냥 깔끔한 스타일의 니트라던가 아니면 뭐 브라우스라던가 지금 입은 요런, 어, 남방 셔츠 같은 데에다가 매치를 하시면, 음, 되게, 어, 고급스럽게 그냥 깔끔하게 입으실 수 있으니까, 음, 요것도, 어, 제가 밴드에다가 상세 컷으로 올려드릴 테니까, 어, 밴드에서 사진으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어, 요거는 제가, 어, 요 디자인을, 어, 아마 지난 영상에서 돌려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디자인을 이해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laughs> 디피를 해놨거든요. 어, 이렇게 해서 오늘, 어, 제가 제작한 아까 그 린넨 칠부티랑 이렇게 남방이랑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오늘 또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laughs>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요. 어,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우측 하단에 V자로 꺾기 표시가 있거든요. 거기 꺾기 표시를 들어가시면 더보기란이라고 나와요. 더보기란을, 어, 누르시고, 어, 보시면 저희 쇼룸 주소라던가 아니면 전화번호, 그리고 또 옷에 대한 상세한 정보까지 적어놨으니까 밴드 주소를 클릭을 하시고, 그리고 또 저희 새로 준비한 온라인 쇼핑몰 주소도, 어, 링크를 걸어 놓을 거니까 음, 들어와서 <laughs> 자세히 확인하시고, 어, 회원 가입하시고, 어, 자세한 옷들, 그리고 또 디피도 어떻게 하고 코디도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저희가, 어, 코디까지 전체적으로 그냥 단품만 올려놓은 게 아니라, 어, 전체적인 풀 코디를 해서 착샷까지 다 올려놓을 거니까, 어, 옷을 어떻게 입어야 될지 <laughs> 고민하시는 분들은, 어, 많이 들어와셔서, 음, 그거를 보시고 자꾸 눈에 익히셔, 익히시면 아마 옷 입으시는데, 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어, 매장에 오시면, 어, 제가 전체적으로 풀 코디도 해드리니까, 어, 옷 코디가 걱정되시는 분들은 매장으로, 어, 놀러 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 때까지 몸 건강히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안녕.